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52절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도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하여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아니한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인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그 두 사람이 발에 티끌을 털어버리고 이고니온 가거늘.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은 내 마음의 시기와 질투가 아닌 기쁨과 성령을 채워 주시옵소서입니다. 내 마음에 시기와 질투가 아닌 무엇이라고요? 기쁨과 성령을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바보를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하였고 안식일이 되던 때에 회당에 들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32절과 33절인데요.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그 약속은 무엇입니까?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입니다. 바로 그 약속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 하면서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구약에 있는 시편의 말씀들입니다. 먼저 우리 시편 2편에 등장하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라는 구절로 여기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라는 표현은 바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시편을 이야기하면서요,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또한 34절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이어서 35절입니다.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셨느니라. 바울은 말합니다. 여기서 죽임을 당하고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는 분, 이분이 과연 누구일까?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과 함께 묻혀 썩임을 당하였으니 다윗은 아니겠지. 과연 그 죽었지만 썩임을 당하지 아니한 분은 누구일까? 바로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 곧 예수 그리스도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바로 이것은 바로 예수님을 향한 말씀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누구로 말미암아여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바로 이게 복음이죠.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는 그 바울의 복음을 듣고 많은 이들이 지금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고 있습니다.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더해달라고 지금 바울과 바나바를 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가 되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습을 달갑지 아니한 사람들이 있었으니 바로 그들이 유대인들이었습니다. 45절 말씀이죠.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며, 50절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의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며 그 지역에서 쫓아내 버리고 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 마음 가운데 무엇이 가득하나요? 저 원수, 왜 내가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해? 왜 그러지? 라고 그들을 향하여 시기와 질투와 분냄이 아니라 여전히 그들의 마음 가운데 무엇이 있다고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의도적으로 두 부류를 비교하면서 계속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한 부류는 누굽니까? 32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부류고요. 또 한 부류는 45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반박하고 비방했던 부류입니다. 또한 이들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들의 마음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지, 지금 그들 마음 가운데 무엇으로 가득 차고 있는지가 바로 결정적인 차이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들의 마음 가운데 무엇이 가득했다고요? 52절에 보니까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였다라고 기록하여 있습니다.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반박하고 비방하는 이들의 마음 가운데는 무엇이 가득했다고요? 바로 45절 시기가 가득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들은 모두 유대인들입니다. 바울도 유대인이고 복음을 반박하고 비방했던 이들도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바울이 전하고 있었던 그 시편의 말씀을 모두 다 잘 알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모두들 잘 알고 있었던 말씀이지만 그들 마음 가운데 시기함이 가득함으로 그 말씀이 그들 마음 가운데 심겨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음에도 그 마음 가운데 시기가 가득하니까요, 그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그 마음 가운데 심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마음 가운데 시기함이 가득한 이들을 향하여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여기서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너희의 마음에 그 시기함이 가득함으로 무엇을 버렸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버렸으므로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너희 스스로 자처하고 있구나. 그들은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먼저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 가운데 무엇이 가득함으로 말미암아요? 시기함이 가득함으로 말미암아요. 결국 그들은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아니한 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여 그 지역에 쫓아냈지만 여전히 그들 마음 가운데 그들을 향한 시기와 질투와 분냄이 아닌 무엇으로요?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그들을 향한 발의 티끌을 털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는 바울과 바나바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 마음 가운데 누군가를 향한 미움과 원망들이 있다라면 이 시간 내 마음 가운데 미움과 원망이 아니라 정말로 기쁨과 성령을 가득하게 채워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원망과 시기와 질투를 버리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기쁨과 성령이 가득 찰 때 내 마음의 원망과 시기와 질투들이 자연스럽게 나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미움과 원망 그리고 시기는 결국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수 없게 만듭니다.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들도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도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이었다고요? 그들 마음 가운데 시기함이, 원망이, 불평이, 분냄이 가득하였기에 그 말씀이 들리지 않았고 그 말씀이 심기지 아니한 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누군가를 향한 미움과 원망과 시기함이 가득하다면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주님이 주시는 성령으로 내 마음을 향한 그 누군가를 향한 내 마음속 원망과 시기함을 내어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마지막으로 바울은 복음의 말씀을 전한 후에 그들에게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데요. 43절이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너희는 어디에 있으라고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있으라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39절이죠. 모세의 율법으로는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라고. 너희가 머물러야 되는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너희가 머물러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복음이 가득할 때 기쁨이 가득하게 되어지며, 우리 안에 기쁨이 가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기쁨이 없습니까? 내 마음 가운데 성령이 가득하지 못합니까? 그때 내 마음 가운데 무엇을 채워넣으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 가운데 채워넣으라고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머물러 있으라고요. 내 마음 가운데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들이 있을 때 무엇을 바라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요. 너가 모든 율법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지 못하던 너희가 그 이름으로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이것을 너희가 바라보라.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정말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너희 안에 가득할 때 뭐가 가득하게 된다고요? 너희 안에 기쁨이 가득하게 되고 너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가득하게 될 때 너희 안에 무엇이 사라지게 된다고요? 시기와 질투와 분냄과 원망들이 사라지게 되며 너희에게 그 영생의 기쁨이 다시금 샘솟게 됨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48절 말하죠. 이 말씀을 듣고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하나님께서 이미 영원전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 자들에게 하나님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 마음 가운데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면 내 마음에 여전히 시기와 질투와 분냄, 누군가를 향한 원망들이 가득 차 있습니까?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주님, 내 안에 시기와 질투와 원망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가득 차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누구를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누구를 향하여 비방과 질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시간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복음, 죄인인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안에 가득 차게 주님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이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